얼마나 혹독한 굶주림과 고통 가운데 살아왔던 것일까? 지난해 7월 복순이는 생애 처음으로 자유로운 몸으로 찬란한 햇빛을 보았고, 처음으로 비좁은 철창이 아닌 따뜻한 사람들의 품에 안기어 보았습니다. 복순이는 한 동물구조 단체를 통해 어둡고 칙칙한 개농장에서 천만다행으로 구조되었습니다. 대형견인 리트리버였지만 몸무게는 겨우 7kg. 몸도 마음도 다 비쩍 말라버렸던 복순이는 그 후 어떻게 되었을까요? 따뜻한 방 안에서 졸음을 이기지 못하고 꾸벅꾸벅 조는 녀석. 너무도 편안하고 여유로워 보이는 이 녀석이 바로 복순이라면 믿을 수 있을까요? 복순이는 구조된 후 좋은 보호자를 만나 안전하고 행복한 삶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처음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이제 사랑받는 사랑둥이의 모습으로 완전히 새로 태어났습니다. 사랑의 위대한 힘은 이렇듯 치유하지 못할 생명은 없나 봅니다. 복순이가 생애 마지막 순간까지 사랑 안에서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